안녕하세요 여러분, 원씨엔씨 캐드캠의 한정석입니다. 유튜브를 검색하다 보니까 오토캐드에서 각도를 쉽게 해결하기 라는 제목으로 봤는데요. 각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고민을 하는 것 같아서 제가 원씨엔씨에서는 어떻게 각도를 그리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매운탕 캐드라는 곳에서 이렇게 작업하는, 오토캐드에서 작업하는 과정을 보여드렸는데요. 유튜브에서 이렇게 한번 검색을 해보시면 매운탕 캐드 해서 각도 쉽게 해결하기 누르시면 요거 오토캐드에서 어떻게 각도를 만들고 그리는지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원씨엔씨에서는 어떻게 하는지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직선에 가서 사각, 직사각형을 선택한 다음에 기준 위치를 찍습니다. 그럼 추가 옵션에 길이와 높이가 나오는데 185 엔터 치고요. 다음에 높이는 102 하고 엔터 치시면 사각이 만들어지는 걸 볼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76이라는 값을 간격 띄우기 해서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 76 선택하고 방향 주고 찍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51 간격 띄우기 할 속 객체를 선택하고 방향 주고 찍고 하시면 되고요. 직선 누르신 다음에 이 부분과 이 부분을 선택을 딱 하시면 그려지죠. 자, 가운데 걸 지우기 위해서 우리는 이 선택 툴바를 이용해서 선택하고 삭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 각도가 이제 중요하겠죠. 각도를 어떻게 넣냐? 아주 원씨엔씨에서는 간단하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직선을 일단 선택하세요. 그 다음에 우리가 각도의 기준이 되는 선을 이렇게 움직이고 끝지점에서 선택을 하게 되면 움직여져요. 그죠? 자, 그럼 위에 게 선택이 됐죠. 노란색으로. 거길 찍어요. 그럼 여기에 추가 옵션이 나오죠. 여기 각도에다가 마이너스 130도를 입력을 합니다. 이 선을 기준으로 마이너스 130도가 쭉 그려지는 걸 볼 수 있죠. 그럼 이 선에다가 끝에다가 딱 찍어주면 찍히게 되는 거죠. 자, 다시 한번 선을 선택하고 이 선의 끝 지점에 찍으면서 그 선을 선택을 합니다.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81 입력을 하고 이렇게 가게 되면 이 선을 기준으로 직선으로 쭉 가게 되겠죠. 원하는 위치에 이렇게 찍으셔도 되고, 여기 찍으면 정확하게 그 선 위치에 정확하게 들어가는 걸 볼 수 있죠. 자, 여기서 각도가 필요 없으니까 그냥 갖다가 이렇게 찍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해서 그려졌고요. 우리는 필요 없는 선들을 딱딱딱 잘라야 되니까 자르기에 가셔가지고 여기 보면 연결 연속 자르기라는 게 있죠. 이걸로 선택해서 딱, 딱, 딱 원하는 위치만 이렇게 자르면, 자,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선택 취소하게 되면 이렇게 각도가 만들어지는 걸 볼 수 있었죠. 이렇게 각도를 원씨엔씨에선 만들더라. 자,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각도는 어떻게 만드는지 다음 시간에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